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검사를 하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화면 만나보시겠습니다.
예, 내시경 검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제 뭐 수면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수면 안에서 그냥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께서 위내시경 검사를, 네.
대부분 수면으로 많이 하시고 내시경 검사를 이제 많이 보편화돼서 많이 받고 있으시죠.
네네.
건강검진상으로도 해서요.
그렇죠.
네.
네. 자, 여기는 어느 부분인가요? 위에?
저 부분이 이제 십이지장 쪽으로 나가는 출구 부분입니다.
네.
아,
보통 내시경을 하시면은 십이지장부터 해서 쭉 아래쪽에서부터 훑어서 보시는 거고, 요거는 위 위쪽 부분입니다. 저 보이는
네.
예.
관이 위 내시경 관이고요.
네네.
식도 근처랑 위 위쪽 부분을 보고 있고, 지금 그다음 위 아래쪽 부분 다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이 환자는 위가 어떤 편인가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거의 뭐 다른 병변은 없었던 분입니다.
깨끗하게 보이죠?
네, 혹시나 의심되는 병변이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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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뭐 식도에서도 뭐 큰 병변은 없고 괜찮았던 분이고요.
예.
이제 내시경 검사 후에 조직 검사상에서 위암으로 확진이 되면은 다른 장기에 전이가 있는지, 배 안에 있는 장기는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CT 검사 같은 것을 이제 시행을 합니다.
네. 예.
네.
CT 검사 시간은 기계가 좋아져서 뭐 요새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약 5분에서 10분 되면 검사가 끝나게 되고요.
네.
이 내시경을 하고 확진을 받을 경우에 CT 검사를 하게 되는 건가 봅니다.
맞습니다.
예.
이분은 뭐 CT상으로는 특별히 뭐 큰 이상이 있거나 다른 장기에 전이가 있거나 그런 거는 없었던 분입니다.
다행이네요. 네.
네. 지금 보시기에도 뭐 장기에 뭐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거는 없었던 분입니다.
예.
네. 그리고 요즘은 CT 기계가 많이 발전을 해서 이런 혈관 조영술을 따로 시행하지 않고 CT 한 번으로 혈관을 볼 수 있는
네.
네.
검사도 가능을 하고요.
3D로 다 이렇게.
그렇죠.
예.
이거는 이제 위를 따로 그 CT 영상에서 따로 발췌하는 겁니다.
위만 이제, 예, 예.
네, 저희 발포제라고 이거 위가 좀 늘어나게 하는 약을 먹고 나면은 위가 이렇게 빵빵해지면서
네.
예.
병변이 있는 거를 이 위장 조영술을 대체할 수 있는 검사 방법이죠. 이 또한 위
예.
예.
전체를 보는 이제 3D로 볼 수 있어서 저희가 수술하기 전에 많은 정보를 CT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네, 검사 장면 화면으로 함께 보셨습니다.